박항서 감독은 이천십칠 년 시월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여 이천십팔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과 아시안게임에서 성과를 거둠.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의 지휘 아래 다수의 대회에서 입상하며 피파 랭킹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상승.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베트남을 진출시키는 역량을 보임. 박항서 감독은 육 년간 베트남 축구를 동남아시아 최강국으로 만들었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감독직에서 물러남. 현재 베트남 축구는 새로운 감독 트로시의 전술 스타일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며 성적이 부진하고 있음. 팬들은 박항서 감독을 다시 선임해야 한다는 요구를 제기하고 있음. 베트남 하노이의 국립회의센터에서 개최된 한국-베트남 문화교류의 밤 행사에는 박항서 전 감독이 나타나 베트남 소녀 팬들의 열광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는 박 감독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베트남 축구 감독에서 은퇴한 이후에도 여전히 베트남 팬들에게 사랑과 그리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칠 년 시월에 베트남 국가대표팀과 유이십삼 대표팀 겸임 감독으로 임명되어 기적적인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동남아에서는 축구가 미미한 수준이었지만 이천십팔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는 라이벌인 태국을 꺾고 한국까지 이기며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아시안게임에서도 사 위를 차지하고 이천십팔 년 말에는 에이에프에프컵에서 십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하여 베트남 축구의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베트남을 진출시키며 동남아를 넘어 전 세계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일월 박항서 감독은 육 년간 베트남 축구를 동남아 최강으로 만든 뒤 감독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이후 베트남은 다양한 국가의 감독을 선임했지만 팀의 성적은 예상치 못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루시엘이라는 프랑스 출신의 감독은 박 감독의 수비 중심 전술을 버리고 현대적인 전술을 도입했지만 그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수비는 약점이었던 베트남이 트루시 감독 아래서는 더 취약해졌고 최근의 경기에서는 예상치 못한 패배를 겪었습니다. 현재 베트남 축구 팬들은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요구하고 있으며 트루시 감독은 성적이 하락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감독 교체와 함께 팀의 정신력과 선수들의 열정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박항서 감독이 만들어준 성과와 베트남 축구의 변화를 인정하면서도 현재의 상황에 대한 실망과 우려가 팬들 사이에 퍼져가고 있습니다.